다음은 졸업생에 대한 공로패, 우수상, 표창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김재환님, 이학중님, 김명신님, 이희룡님, 김기동님, 노재명님, 정성훈님, 지동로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김정섭 공주시민대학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공로상 공주시 정안면 김재환. 귀하는 평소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적으로 봉사하였으며 특히 공주시민대학 농업과정 교육기간 중 교육생 자치활동에 공로가 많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농촌진흥청장 허태웅. 농촌진흥청장님을 대신하여 학장님께서 상장을 전달하시겠습니다. 표창장 공주시 무령로 이학중. 귀하께서는 우리의 소중한 농촌을 지키고 농업 발전을 위해 열과 성을 다해 주셨으며 특히 농업인대학 운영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충청남도지사 양승조. 공로패 이인면 숭선군로 김명신. 귀하께서는 이천이십일 년 신바람 공주시민대학 제육 기 농업과정을 이수함에 있어 근면 성실한 자세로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공주시민대학장 김정섭. 공로패 이인면 건바위로 이희룡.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상 우성면 공수원로 김기동. 귀하께서는 이천이십일 년 신바람 공주시민대학 제육 기 농업과정을 이수함에 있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공주시민대학장 김정섭. 우수상 간골길길 노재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상 탄천면 굴덕길 정성운. 우수상 계룡면 갑사로 지동로. 먼저 유통마케팅 과정입니다. 호명하신 분은 자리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김선권님, 김영훈님, 문세엄님, 민종강님, 박홍서님, 심상원님, 육범수님, 이영희님, 이재만님, 이종수님, 이희룡님, 정건삼님, 정성훈님, 조윤미님, 지동노님, 최대리님, 최덕신님, 최철규님, 최철규님의 열일곱 명입니다. 대표로 최철규님께서 받으시겠습니다. 다음은 알방 과정입니다. 호명하신 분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고만국님, 권영환님, 김기동님, 김영신님, 김성일님, 김영성님, 김용선님, 김재환님, 노재명님, 노홍선님, 노희섭님, 박봉수님, 박승주님, 박인규님, 양인자님, 양정덕님, 오종열님, 이상권님, 이성범님, 이학중님, 임상빈님, 장한구님, 정균환님, 정환모님, 조형근님, 조희영님, 홍웅표님, 양인자님의 이십육 명입니다. 대표로 양인자님께서 받으시겠습니다. 졸업증서 알방과정 신풍면 선악각동길 양인자. 귀하께서는 이천이십일 년 신바람 공주시민대학 제육 기 농업과정을 이수하였기에 졸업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공주시민대학장 김정섭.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저는 농업과 농촌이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이것을 제일 타개해 나갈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역시 농업인이다. 사람이 경쟁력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이 기획 의지 이런 것을 가지고 또 끊임없이 학습하는 그런 노력을 가지고 농업 농촌의 미래를 갖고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졸업하신 동문들 중에서 어, 원하시는 분들을 모아서 아카데미 과정을 앞으로도 계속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일단 이 졸업생 자격을 가진 이, 이것이 자랑스럽다 저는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 고도한 교육과정, 학습과정을 어, 응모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획득하셨다 이렇게 믿으셔도 좋습니다. 어, 공주시의 농업이 계속적으로 발전해야 됩니다.
생산량뿐만 아니라 질로도 또 고부가가치로도 계속 발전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공주 농촌 사회도 더욱 문화와 복지가 넘치는 그런 사회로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거기에.
우리 농업도 이제 시대의 흐름에 따라 변화와 개혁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농산물 시장의 개방과 함께 국제적 경쟁이 점차 가속화되어 가고 있으며 특히 친환경 농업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여러분들이 체계화되고 정예화된 전문 지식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졸업생 여러분, 그리고 농업인 여러분, 여러분은 대한민국 농업의 주역이며 희망입니다. 지금껏 열정적인 학습을 통해 얻은 지식과 경험을 우리 농촌 발전을 위해 더욱 힘써주시고 우리 공주시 미래 농업 성장의 한 축을 담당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예, 학생회장 김재환입니다. 올 한 해 우리에게 시민대학 농업과정은 즐거운 도전이었습니다. 농업과정을 통해서 전문성을 키우고 기술적으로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예, 특히 알밤 과정은 공주가 명실공히 전국을 대표하는 밤의 고장이라는 점에서 더욱 필요한 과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바쁜 와중에 수업을 받기 위해서 출석에 열을 올려주신 학우 여러분, 오늘 졸업하는 졸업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끝으로 좀 한 말씀을 드리자면, 앞으로 그 공주밤이라는 마크 하나로 공주밤을 지켜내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이미 그 인근 그, 어, 지역에서 밤을 가지고 그 공주의 밤을 지금 추월해 나가는 이런 상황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합니다. 에, 공주, 에, 이미 그, 어, 부여라든가 청양, 충주 등이 에, 품종 개량 또 아니면 품질 개선을 위해서 그 지자체에서도 각종 지원과 관심을 아끼지 않고 있다는 것을 에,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에, 공주밤의 명성을 계속 이어가려면 에, 공주밤 생산자, 또 유통, 그리고 가공, 모든 밤 관련 업체, 또한 밤 관련 단체, 시청을 비롯한 관계기관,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이 혼연일체가 되어야 공주밤을 살려나갈 수 있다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석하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 그리고 행복이 가득히 하시길 기원하면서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좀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면서 이것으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